그 영화 만들지 않았어? 그 뭐였지? 그 영화?
아, 그 영화 감독이야.
그러니까 그 내가 뭐 존나 재밌게 봤는데.
재밌게 봤다고?
뭐 어떤 영화였지?
쓰레기인데.
아, 뭐 하나 재밌게 봤는데.
김조광수 결혼한 새끼 보면 좆같아.
자, 여기 바로 볼게. 170 몇 번이지? 8번 할 차례지? 여기 바로 갈게. When we are under stress. 우리가 뭐 하에 있을 때야?
스트레스.
스트레스 밑에 있는 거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지, 그지? 스트레스 받고 있을 때 it's important. 여기까지만 해석해봐.
중요하다.
중요하다. 가주어 판단됐지? Whether도 접속사라고 얘기했잖아. 뒷문장 전체가 명사화되는 거지. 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아, 인지 아닌지가 중요하다. We reach for the bag. 우리가 어디에 도달하는지? Reach for the potato chips.
네?
뭐 감자칩에 도달하는지, 혹은 go for a swim or jog, 혹은 운동하러 가는지. 뭐 하는 거야? 먹는 걸로 푸는지 운동으로 푸는지가 중요하다. 이해됐어? 이해되지? 뒷문장으로 가볼게. 해봐. 하나만 해석하고 가자. 여기부터 보여줄게. It cannot be denied. 이거 몇 형식이야?
이형식.
이 형식이지. 뭐 될 수 없다?
부인.
부인될 수 없으니까 당연하다는 소리 아니야? 그치? 이해돼? That 이하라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해석해야지. 자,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O A to B 뜻이 뭐지? A의 탓을 B로 돌리다라고 해석하자 그랬었지? 다 볼게. 우리가 많은 유용한 것들을 to science, 누구의 탓으로 돌린다? 과학의 탓으로 돌린다. 많은 유용한 것들이 누구 때문이라고? 과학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But it is doubtful. 어떠하다?
의심스럽다.
의심스럽다. 인지 아닌지. More science will give us true opportunity, 아, happiness. 더 많은 과학이 우리에게 진짜 행복을 줄지는 의문스럽다. 이해돼?
그렇지.
자, 그러면은 우리 유용하게 삶을 편리하게 해준 거는 과학이 맞지만 그게 행복을 줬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스럽다고. 이해돼? 뒤로 가볼게. 해봐.
됐어? 해석 됐어? 해석이 됐어? 자, 여기서 제일 중요했었던 게 뭔지 알아? 니네 해석 중에 제일 중요했었던 거? 사실 가주어 진주어 부분에선 그닥 중요하지 않았어. 쉽게 파악이 됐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요게 제일 중요했거든? 요거? 이 where이 뭐야?
관계부사.
관계부사? 잘했어. 관계부사가 파악됐어야 돼. 그럼 이 관계부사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The place가 생략되어 있다는 걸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지.
place.
had 뒤에 목적어가 없었거든. 오케이? 그걸로 봐주는 거였어. 다시 볼게. On the train of life. 인생의 열차에서. 자, 근데 인생의 열차는 뭐 하는 열차인데? Which keeps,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는 뜻이지, 그지? 계속해서 proceeding, 전진하는 인생의 열차야. Incessantly. 이거 해석할 필요 없는데 적어놔봐.
끊임없이.
꾸준히, 계속적으로 이 정도의 뜻이야. 꾸준히, 계속적으로. 계속 뭐 전진하는 그 인생의 열차에서 if부터 가로 쳤어야지, 그지? 만약에 the train is not heading, 뭐가 뭐 하지 않는다면? 열차가 전진하지 않는다면 어느 쪽으로? You want to go.
네가 원하는
네가 가고 싶기를 가기를 원하는 쪽으로 전진하지 않는다면 it matters little. 여기 봐. little 네모쳐. 빨강색으로. 내가 얘기했었잖아. 이거 동사에서 뭐를 붙여서 해석해야 된다고? Not 붙여서 해석해야 된다고. 그럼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 자, matter가 1형식 동사일 때 무슨 뜻이라고?
중요하다.
중요하다라는 뜻이라 했었지. 그럼 중요하지 않다. How fast it is going. it이 누구야? 잡아.
트레인 열차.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train 이지, 그지? 열차가 얼마나 빠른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해돼? 이해돼? 자, 이번에 가주어가 출현했는데 문장은 몇 형식이었다? 1형식 문장이었어. 오케이? 1형식, 3형식까지도 가주어 나올 수 있어. 뒤로 갈게. 바로 가봐. It can be argued. 뭐 될 수 있다? 주장될 수 있다. That 이하라고 주장될 수 있다. 해석해 이제. 해봐.
됐어? 여기까지. 자, 주장될 수 있다. 뭐라고 주장될 수 있는 거야? The clock. 시계가 was the first truly automatic machine. 첫 번째 실질적인 자동화 기계라고 주장될 수가 있다. 어떤 기계인데? That부터 가로 쳤어야지. 주격관계 대명사지. 획득했던 기계라고 주장될 수 있다. Any importance, 어떠한 중요성을 인간의 인생에서. 이해됐어? 인간의 인생에서 중요성을 획득했던 자동화 기계 중에 첫 번째다. 이해돼? 시계가 자동화 기계 중에 첫 번째고 사람들은 그걸 중요하게 여겼다는 소리지 뭐. 뒤로 가볼게. 해봐. 자, 여기만 보고 넘어가자. It's a fundamental mistake. 뭐다?
주정.
기초적인 실수이다. 이 형식 해석됐지, 그지? it이 가주인 거 판단된 거야. 됐어?
네.
자, 볼게. 기초적인 실수이다. 뭐 하는 것이?
상상.
To imagine.
상상한
저거 진주어지 얘가. 뭐라고 판단, 뭐라고 상상하는 것이? 전체라고 상상하는 것이. 자, when we see the non-value in value or the truth in untruth in truth. 우리가 뭐 했을 때?
가치
가치가 없는 것들을 봤을 때지. 어디에서?
가치.
가치 있는 곳에서. 혹은 the truth, untruth. 뭐를 봤어?
가치.
가치가, 아, 미안해. 진실이 아닌 것들을 봤지? 어디에서?
진실.
진실에서 진실이 아닌 것들을 봤을 때 the value or the truth, 사실이나 가치가 cease, 중지한다. To exist, 뭐 하는 걸? 존재하는 걸 중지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기초적인 실수이다. It 동그라미 쳐볼게. It은 누구야? It이 누굴까? 얘야. Value or the truth야. 왠지 좀 이따 설명할게. 자, 이 가치나 혹은 진실은 has only become, 뭐 했을 뿐이다? 되었을 뿐이다. Relative. 어떠하게?
연관.
그치, 연관되었을 뿐이다. 이해됐어? 자, 그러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여기에 한번 얘기해 볼게. it을 내가 왜 value or truth라고 적었을까? 이거 봐봐. A or B 했을 때 수일치 어디다가 맞추냐?
B에다가 맞추지. 봐. The truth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똑같이 단수로 받아준 것 뿐이야. 오케이? 그래서 it이 value or the truth로 잡아도 상관이 없다고. 다시 볼게. 자, 기초적인 실수다. 우리가 상상하는 게 가치 있는 것에서 무가치를 봤을 때 아, 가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된다고. 그 가치란 뭐였을 뿐이야? 연관되게 되었을 뿐이다. 어떤 것과 연관되었을 뿐이다? 무가치한 것과 연관되었을 뿐이라고. 이해됐어? 그러면은 가치 있는 것과 무가치 있는 것들은 서로 뭐 된 상태이다? 연관된 상태이다. 이 문장만으로는 우리가 파악할 수 없지만 뒷문장을 더 보고 파악을 해야 돼. 오케이? 자, 뒤에 거 볼게. 바로 문제인데 빈칸이 비교적 어디에 존재하냐?
뒤.
그럼 뭐야? 결론 아니면 요약 아니야?
중간 아니야?
중간이라고?
뒤인가?
이거? 다시 보자. 가목적 아니고 가주어지. 중간인데 비교적. 그치? 비교적 중간이야. 왜지? 뒤에 설명 나온다고. 오케이? 자, 바로 봐봐. 어디부터 해석할 거야? It's difficult부터 해석해야지. 오케이? It's a difficult problem. 뭐다?
어려운 문제이다.
어려운
그치? 어려운 문제이다. 어려운 문제이다. Which philosophers have yet to resolve. 그 문제는 아직 누가 뭐 하지 못했던?
철학자가
풀지.
그치? 철학자들이 여전히 풀지 못했었던. yet이 뜻이 뭐야? 아직 이 정도의 뜻이. 아직 뭐뭐 않다. 아직 풀지 못했었던. However 세모 칠게. 그런데 for everyday practical life 어디에서는? 매일의 실용적인 삶에서는 it makes sense.
실용
이치에 맞다.
시에
It x 가주어지. To go with 함께 하는 것이, 이것과 함께 하는 것이 이치에 맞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 그지? 자, 다시 앞에 거 다시 봐봐. It's a difficult problem. 이 it이 뭐였을 거 아니야? 동그라미 쳐볼래? 빨간색으로. 가주어였을까? 가주어가 아닌 것 같아. 대명사인 것 같아. 왜 그래? 뒷문장에 진주어로 쓸만한 게 없어. 오케이? Which 뭐로 파악했어? 주격 아, 미안해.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파악했어?
네.
resolve 다음에 목적어가 없잖아. 자, 다시 이것은 어려운 문제다. Philosophers have yet to resolve. 아직 뭐 하지 못했던?
풀지 못해.
해결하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다. 이해돼? it이 뭔지 파악해야 돼, 앞문장에서. 오케이? 대명사로 파악됐으니까. <coughs> 그렇지만 매일의 일상적인 삶에서는 it makes sense. 이치에 맞다. To go with. 이것과 함께하는 것이. 이해됐어? it이 이번엔 가주어로 쓰였어. 뒤에서는. 해석해봐.
Instinctive가 뭐예요?
눈에 띄는? 그러니까 구분되는, 눈에 띄는 거야. 그래서 앞문장에서도 이미 한 힌트가 나오는 것 같은데 183번에. 다 골라봐 이제.
자, 여기 됐어? 됐어? 바로 봐봐. Philosophers, 철학자들은 have long challenged, 오랫동안 도전해왔다. The assumption, 추정에 도전해왔다. 그지? 이 추정을 항상 까왔던 거지. 어떤 추정인데? Of common sense realism. 일반적인 상식선의 리얼리즘 하면 현실화야. 이해돼? 일반적 상식상의 현실화를 부정해왔다. 자, 그런데 이 방금 내용 어려웠었잖아. Assumption of common sense realism. 우리가 알 수 있겠어, 없겠어? 없기 때문에 컴마로서 니네가 정확하게 판단했어야지. 얘가 동격인 거 아니야. 그 추정은 어떤 추정인데? 바로 theory, 학설이었던 거지. 어떤 학설인데? The world is perceived. 세계가 인식된다. Exactly. 정확하게 인식되지? As 뭐뭐한 대로 뭐가? 그 세계가 is 인대로. 이해돼? 그 세계가 원래대로 그 자체로 인식된다는 그 생각을 까왔었다고. 이해됐어? 철학자들은 세계가 그 자체로 인식된다라는 그 학설에 대해서 도전해 왔었다. 이해돼? 자, 그리고 동그라미 쳐봐. 그리고 동그라미 쳤을 때 tried 앞에 뭐가 생략된 게 보였어야 돼? Have가 생략된 게 보였어야지. have long 정도가. 이제 여기에서 나열이 아니고 병렬이었던 게 바로 보여야 된다고. Have long tried to come up with. 뭐 하려고 노력해 왔었다? 떠올리려고 노력해 왔었다. Come up with. 단어 뜻 알아야 돼. 뜻이 뭐라고?
떠올려.
떠올리다라는 뜻이지. 다 알고 있지? 떠올리려고 노력해 왔었다. More robust pictures of reality. 좀 더 풍부한 현실의 그림을. 네모칠게, 파란색으로. 네모 쳐봐, 파란색으로. 좀 더 풍부한 현실의 그림이래. 앞에 나왔던 거, 앞에 나왔던 거, 앞에 나왔던 거 어떤 거였어? 현실이잖아. 현실, 현실 그 자체로 인식된다라는 그것과 얘는 서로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빨리 얘기해. 다시 볼게. 자, 여기 봐. 세계가 세계 그 자체로 인식된다라는 개념에 항상 도전해왔고, 그리고 떠올리려고 노력했었잖아. 어떤 거를? 좀 더 풍부한 그림을. 어떤 것에 풍부한 그림이야? 현실의 풍부한 그림이지. 다시 봐. 현실의 풍부한 그림이니까 현실을 현실 자체로 받아들인다는 거야, 안 받아들인다는 거야? 생각하고 얘기해. 현실에 대한 좀 더 풍부한 그림이래.
안 봐야 돼.
안 받아들인다는 거지. 이해됐어? 그거에 도전하고 얘네가 하려 했던 거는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지. 그럼 철학자들이 까려는 건 누구야? 세상을 현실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걸 깐다는 거지. 이해돼? 여기에 도전하고 현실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었다고. 이해됐어? 뒤로 갈게. 자, they argue. 그들은 누구야?
철학자들이지. For instance 보여? 세모쳐. 연결사잖아. 예를 들었지. 예를 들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디에 도전할 거야? 현실을 현실 자체로 받아들이는 것에는 도전을 할 거고, 그러니까 깔 거고, 이 사람들은 좀 더 풍부한 현실을 만들려 내려고 노력할 거지, 그지?
네.
그 내용이라고 이제. 자, 그들은 주장했다. The senses are easily fooled. 뭐 될 수 있어? 이 감각들은 쉽게 속여질 수 있다. 예를 들면 fast spinning wheel, 빠르게 회전하는 바퀴는 can look stationary. 어떠하게 보일 수 있어? 멈춘 것처럼 보일 수도 있대. Stationary, 멈춘 거야. <coughs> 자, 그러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내용 네모칠게. 파란색으로 다 네모쳐. 이 내용 다 네모쳐. 이 내용 다 네모쳐. 자, 이렇게 주장했대. 현실은 언제나 속여질 수 있다. 예를 들면 뭐라고? 빠르게 도는 바퀴는 멈춘 것처럼 보일 수 있다니까? 멈춰 보일 수 있다니까? 이게 뭐야? 지금 못 갔어?
동요?
현실은 그 자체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라는 거를 깐 내용 아니야? 잘 봐봐. 돌고 있잖아. 그럼 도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데 빠르게 돌고 있는데 마치 뭐 한 것처럼 보인다고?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현실을 현실 그 자체로 파악하면 된다는 거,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라고. 이해됐어? 이해돼? 뒷문장 더 봐. Moreover 세모쳐. 세모 쳐놓고 알아두라고. 이게 뜻이 뭐야? 게다가지. 추가적이지.
네.
저거 추가라고 적어. 추가라고 적어두고 알아놔. 그럼 앞에 거 뒤에 내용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같은 소리 할 거라고. 이 사람 또 못 갈 거야. 현실을 현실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걸 깔 거라고. 앞에서 이미 주제 나오고 설명이잖아. They question. 그들은 뭐 했다? 질문을 던졌다. 의심했다. How we can be certain. 어떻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지, 확언할 수 있는지, that 이하라고 확언할 수 있는지. Waking world is anymore real. 뭐한 세계야? 깨어있는 세계는 더 이상 실제가 아니다. Than fantasy world created in our dreams. 뭐보다? 환상의 세계지. 어디에서 만들어진? 우리의 꿈속에서 만들어진 세계보다 더 이상 더 뭐 할 순 없다? 아, 훨씬 더 어떠하다? 훨씬 더 현실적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확언할 수 있겠는가? 라고 의심을 던졌대. 다시 봐봐. 다시 봐봐. 철학자들은 의심했다. 혹은 질문을 던졌다. 우리가 어떻게 확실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의심을 던졌지.
자, waking world 하면 어떤 세계야? 깨어있는 세계. 어떤 세계다? 실제 세계지. 실제 세계지, 그지? 실제 세계가 any more real, 더 어떠하다?
리얼하다.
더 현실적이다. 어떤 것보다? 꿈속에서 만들어진 환상의 세계보다 더 현실적이다라고 우리가 어떻게 확언할 수 있겠는가? 현실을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걸 깠을 뿐이라고 똑같이 얘기했잖아. Moreover를 가지고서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 연결사 하나만으로도 뒷내용을 우리가 대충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앞에 내용이랑 같다라는 거 알잖아, 그지? 현실을 현실 그대로 보는 걸 깠고 현실을 현실 그대로 보는 걸 또 깐 거야. 현실 세계만이 현실일 수 있겠냐고.
아니.
꿈이 더 현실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 사람들은. 이해돼? 뒤에 더 볼게. It's difficult problem. 이것은 누구야? 이건 뭐야? 앞문장 전체네. 앞문장 전체네. 어떤 거? Waking world is more real than fantasy world. 여기. 꿈에서의 세계보다 현실 세계가 더 현실적일 수 있겠는가에 대한 대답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었다고. 이해됐어?
네.
어. 근데 그거 누가 뭐 하지 못했던?
철학자가 아직
철학자가 아직 풀지 못했던 아주 어려운 문제였다고. 이해됐어? 그런데 for every, 여기 봐봐. 내용 바뀌었지 이제. 이 뭐야? 세미콜론 뭐였어? 역접이었지. 그런데 일상의 실용적인 삶에서는 it makes sense. 뭐 하다? 이치에 맞다. 뭐 하는 게? To go with. 요것과 함께 하는 것이. 요거 누굴까? 지금까지는 철학자의 시선으로 얘기했었잖아. 철학자는 뭘 깠어? 현실을 현실대로 받아들이는 걸 깠지. 그런데라고 나왔으니까 누구 내용이 나오겠어? 현실을 현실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마 현실상에서는 이치에 맞는 거겠지. 이해돼?
네.
실제 삶에서는. 뒤에 볼게. 이제 봐야지. 이제 봐야지. 설명 봐야지. 주제문 나왔고 설명 봐야지. 볼게. In fact, 실제로 I live. 난 뭐 한다?
한다.
나 살잖아. 마치 the evidence of my experience and my sense. 자, 어떤 거의 증거야? 나의 경험과 나의 감각의 증거가 실제인 것처럼 산다. 여기 봐. 나의 경험, 나의 감각의 증거. 네모칠게, 파란색으로. 쭉 다 가죠. 네모쳐. 나의 감각과 나의 경험에 대한 증거. 특히 경험과 감각을 나타내야 돼. 경험과 감각이 누구를 가리킬까? 현실의 삶을 나타내는 거잖아. 이해돼? 지가 진짜 경험했던 거, 지가 진짜 느꼈던 것, 그것들의 증거가 실제인 것처럼 나는 살고 있대. 이해돼? 현실 세계가 실제인 것처럼 살고 있다고. 이해됐어? 얘가 현실 세계를 나타내는 거야. 이해돼? 현실에서 경험했던 거, 현실에서 느꼈던 바. 뒤에 더 볼게. And I find it almost impossible. 나는 알게 되었다. 가목적어도 여기 나왔네. 거의 뭐 하다고 알게 되었어? 불가능하다고 알게 되었다. 가목적어도 해석할 필요 있어, 없어? 없다고 얘기했었지. 진